Up and be swabbed without having to leave your car.
대신 미국식 검사는 기업가 출신 대통령답게 민간 기업을 끌어들였습니다. 월마트, 타깃 같은 대형마트의 주차장에 차에 탄 채로 코로나십구 감염 여부를 검사받는 진료소를 두기로 했습니다. 한국은 검사 건수가 이십삼만을 넘겼는데 미국은 고작 만 건 수준이고 인구 대비로 따지면 한국의 백분의 일에도 못 미친다는 미국 내 비판을 의식한 것으로 보입니다. 비상사태 선포로 연방정부는 오백억 달러, 육십조 원을 주정부의 코로나십구 방지 활동에 지원할 수 있게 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확진자와 접촉했다는 보도가 추가로 나오고 검사를 받아야 하지 않냐는 언론의 추궁이 거듭되자 결국 받겠다고 했습니다.
Yeah.
Are you being selfish by not getting tested and potentially exposing?
Well, I didn't say I wasn't going to be tested.
Are you going to be?
Uh, most likely, yeah, most likely.
When do you think that'll happen?
Not for that reason, but because I think I will do it anyway.
악수 인사를 안 하겠다고 했던 그는 오늘 회견장에서는 깜빡했는지 몇 번씩 악수를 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의 큰딸 이방카 보좌관도 확진자와 접촉한 것으로 드러나 재택근무를 했다고 미국 언론들은 전했습니다. 워싱턴에서 엠비씨 뉴스 박성호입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코로나십구의
날로 나빠지고 있습니다. 확진자가 만 칠천 명을 넘어섰고 하루 새 사망자가 이백오십 명 증가했습니다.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코로나십구 환자를 의료기관이 감당하지 못해 이제는 고령 환자보다는 생존 가능성이 큰 환자 치료에만 집중해야 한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중국에서 코로나십구가 기승을 부릴 때보다 더 많은 확진 사례가 최근 유럽에서 보고되고 있다며 유럽을 새로운 진원지로 지목했습니다.
Europe has now become the epicenter of the pandemic.
유럽 각국은 코로나십구의 폭발적 확산을 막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다음으로 확진자가 많은 스페인, 그리고 불가리아는 급기야 국가 비상사태를 발령했고 독일도 연방 열여섯 개 주 가운데 열세 개 주에서 휴교령을 내렸습니다.
Wir sind in einer Situation, die außergewöhnlich ist, in jeder Beziehung. Und zwar, ich würde sagen, außergewöhnlicher als zu der Zeit der Bankenkrise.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유명 관광지도 속속 문을 닫고 있습니다. 프랑스 파리의 대표 명소인 루브르 박물관과 에펠탑은 상황이 좋아질 때까지 무기한 폐쇄됐고 네덜란드도 국립미술관 등을 닫았습니다. 확진자가 팔백 명에 육박하는 영국에서는 잉글랜드 지방선거까지 일 년 뒤로 미뤘습니다. 오스트리아와 폴란드, 헝가리에 이어 덴마크까지 국경을 닫아 거는 나라들도 늘고 있습니다. 유럽연합 이유는 경제에 미칠 충격을 완화하기 위해 삼백칠십억 유로, 약 오십조 삼천억 원 규모의 투자기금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지 세븐 정상들은 십육 일 원격 화상 정상회담을 열고 백신과 치료제의 공동 개발과 경제 충격 완화 방안 등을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임소정입니다.
배경 짚어보겠습니다. 박상호 특파원, 트럼프 대통령이 비상사태를 선포할 만큼 상황이 악화된 건가요?
예, 객관적으로 그렇습니다. 미국 내 감염자가 이천백 명을 넘겼습니다. 세계 순위 팔 위입니다. 일주일 전만 해도 이백삼십 명 선이었으니까 열 배 뛰었습니다. 아, 경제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제 다우지수가 이천오백 포인트 이상 빠지는 등 아, 뉴욕 증시가 천구백팔십칠 년 이후 최악의 낙폭을 기록했었죠. 그런데 아, 트럼프 대통령이 비상사태 선포한다고 하니까 어제 각종 지수들이 하루 만에 구 퍼센트대로 또 기록적으로 급등했습니다. 아, 트럼프는 안심이 됐는지 이 다우지수가 치솟은 차트에 자기 서명을 해서 지지자한테 보내기까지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십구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다가 이제는 꽤 초조해하는 것 같은데요.
네, 대응 실패 책임론이 나올 만한 상황이라서 위기감이 커졌을 겁니다. 아, 트럼프 대통령 초반에는 이 중국발 입국을 막아서 감염자 수가 적다고 내내 자랑해왔습니다. 아, 그걸로 미국이 시간을 벌긴 했지만 시간을 허비했다는 게 전문가들 평가입니다. 아, 이미 미국 내에도 바이러스가 돌고 있는데 진단검사를 신속하게 못했다는 거죠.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누구나 원하면 검사를 받을 수 있다. 또 그리고 진단검사가 날마다 빠르게 확장되고 있다고 사흘 전에도 말했는데요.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 대선이 있는 해에 사람들이 이 대통령 말을 거짓말이라고 여길 만한 상황입니다.
네, 정부의 대응은 느리지만 이 미국 사람들의 일상은 이미 하루가 다르게 변하는 것 같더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곳 워싱턴 디씨의 모습도 빠르게 변하고 있는데요. 한번 보시죠. 워싱턴 디씨의 금요일 퇴근길을 보실까요? 평소 같으면 꽉 막혀 있어야 정상인데 통행량이 부쩍 줄어서 많이 한산해졌습니다. 재택근무로 돌린 기업들이 늘고 있습니다. 네, 초중고등학교도 열여섯 개 주에서 휴교령이 내려졌습니다. 아, 제가 사는 이 버지니아주는 오늘부터 한 달간 아이들 학교 오지 말라고 했습니다. 또 루이지애나주에서는 사월로 예정된 대선 후보 경선을 유월로 연기했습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이었습니다.
그리스에서 시작된 올림픽 성화 봉송은 코로나십구 확산 여파로 하루 만에 중단됐습니다. 일본은 성화를 국내로 옮겨와 예정대로 오는 이십육 일부터 릴레이를 시작하겠다고 밝혔지만 이제 백삼십이 일 남은 올림픽을 놓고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일본의 선택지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먼저 올림픽 취소. 지난달 캐나다의 딕 파운드 아이오씨 위원이 처음 언급했는데 이미 올림픽 경기장 건설 등에 삼십사조 원을 투자한 상황이라 선택 가능성은 낮습니다.
And if you
다음으로 일 년 또는 이 년 연기 방안은 일본 아이오씨 위원회에 이어 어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제안했습니다.
need to get rid of this virus, and we're gonna do it very quickly. I hope I won't very long.
일 년 또는 이 년 연기할 경우 올림픽 수익의 칠십삼 퍼센트를 차지하는 중계권료 손실도 피할 수 있고 코로나십구가 잦아들고 백신이 개발될 때까지 충분한 시간을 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올림픽을 통해 지진과 원전사고 피해를 입은 후쿠시마 등 동북 지역을 부흥시키겠다는 일본의 올림픽 개최 목적과는 거리가 멀어지게 됩니다.
今、あの、方向を変えるとか、計画を変える、そういうことは全く考えてない。
마지막 선택지는 무관중 경기입니다. 팔천억 원대 입장권 판매 수익은 잃겠지만 중계권 판매 수익을 챙길 수 있고 일본의 개최 목적과도 가장 크게 부합합니다. 와세다대 하라다 무네히코 교수는 도쿄 조직위는 취소보다 무관중 경기를 고려할 것이라며 신체 접촉이 많은 유도 레슬링을 정식 종목에서 제외해 규모가 줄어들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아베 총리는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 올림픽 개최 의지를 재차 강조했습니다.